봄이 일찍 찾아온 도쿄의 한 대학. 아름다운 풍경에 어울리는 말들이 교회당을 채웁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
벌써 열두 번째, 일본 도쿄에서 열리고 있는 시인 윤동주를 추모하는 행사입니다.
えっとね、私はだから助詞が大好きなのと、それとやっぱり星を数える夜。なんかユンドンジュ詩詩人の詩はなんか心が洗われるような感じがします。
어, 윤동주 시인이 저희는 민족 시인으로 많이 알고 있지만 사실 시 자체에서 드러나는 생명에 대한 사랑이나 또 어, 그것을 위해서 순결하게 다짐하시는 부분에서 되게 보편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감동을 받을 수 있다는 시라는 생각이 들고, 또 이를 통해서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어, 더 좋은 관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조선인 청년 윤동주가 일본 후쿠오카에서 광복을 불과 여섯 달 남기고 생을 마감한 지도 칠십사 년이나 흘렀습니다. 시인을 추모하기 위한 발걸음은 여전히 끝이 없습니다.
で、とにかく日本人、日本国が簡単に言うと悪いことしたわけでしょ。そのことをもっといろいろ知りたいと思ってね。で、そういうことをね、もっと知りたいと思ったの。
一つの詩だ詩を鑑賞するというだけじゃなくって、その背後にあるユン・ドンジュンのこととか生涯、そういうその当時の、うん、日韓あ日朝関係、朝鮮半島との関係から当時の日本のこととか、いろんなことをまたそこから考えるきっかけになるので、うん。
서슬퍼런 일제의 감시에 놓였던 지난 천구백사십이 년, 청년 윤동주는 여섯 달 남짓 이곳 리쿄 대학을 다녔는데요. 그 짧은 시간 동안에도 빼앗긴 조국에 대한 아픔과 자기 성찰을 다섯 편의 시로 남겼습니다. 서정적인 표현에 담긴 숭고한 정신. 윤동주에게 매료된 일본인은 시인을 통해 역사적 아픔까지 알게 됐습니다.
日本人もその歴史のことをこう強く言われるとすぐ反発するんですけど、ユン・ドンジュ詩人の生き方、生涯と詩を通してその話をすると、なんかとても素直に受け止められるとよく皆さんおっしゃるんですけれども、そういう意味ではユン・ドンジュ詩人が亡くなってななじゅうねん以上経ってとても大きな役割を果たしてくださっているっていうのをね、感じます。
사실 윤동주 입장에서 보면은 적의 땅이고 우리도 사실은 불편한 곳인데 이곳에 이렇게 진심으로 사랑하고 또 이렇게 추모하는 열기가 있다는 게 감동적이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여전히 살아 숨쉬는 시인의 고귀한 정신은 그 후배들이 받들어 알리고 있는데요. 대부분 칠십 대가 훌쩍 넘은 고령이지만 언제까지고 윤동주의 시와 삶을 사람들에게 알리고자 합니다.
あのシンポジウムを開いたりとかっていろんなことをしてくださって、そこへ学生が関わったりしていますので、まあ、そういうことも含めてあのできるだけ若い人たちにも윤동주詩人の存在を、あの年のいった人もそうですけど、若い世代の人こそ윤동주詩人の詩を年齢が近い人たちが理解できると思うんですね。だからそういう意味ではあの、まあ、若い人たちに伝える努力をしていきたいというのと、まあ、会としてはあのあまりこれから大きくしたいとかどうしたいとかっていうのではなくて、あの着実にいろんなことをあの続けていければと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
비록 윤동주는 이 땅에서 그 젊은 청춘을 마감하고 여기서 세상을 떠났지만은 윤동주라는 시인이 다시 한번 이렇게 아름답게 추모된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제가 오히려 감동하고 돌아갑니다.